안녕하십니까. 아름다움과 멋을 선사하는 헤어 디자이너 박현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남자 머리 스타일은 댄디펌 스타일로 짧은 숏커트 머리에 깔끔하면서 도시적인 느낌이 연출이 되는 남자 머리 스타일입니다. 댄디 스타일을 하기에 앞서서 커트를 하셔야 되는데요. 커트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고객님과의 가장 잘 어울리는 기장과 그 다음에 고객님의 가지고 있는 모질, 그 다음에 고객님이 가지고 있는 두상 파악을 정확하게 한 후에 고객님께 어울리는 디자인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제 커트를 이제 시작할 텐데요. 자, 윗머리는 자연스러운 연출과 가벼움을 연출해 주기 위해서 커트의 형태는 포인트 커트로 진행을 합니다. 옆머리는 자연스러운 층이 연출될 수 있도록 적당한 커트를 합니다. 이 윗머리와 옆머리에 연결되는 이 부분까지 층을 너무 많이 내게 된다면 자연스럽지 않은 결과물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충분한 볼륨감을 연출해 줄 수 있도록 커트를 다운시켜서 시술을 합니다. 지금부터는 뒷머리를 이제 연출을 할 건데, 볼륨감이 형성되는 이 백 부분에 기장을 달리해서 밑머리는 좀 달라붙는 느낌, 최대한 짧게 커트를 해서 날씬하게 보일 수 있게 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대신에 기계를 이용해서 짧게 커트를 하는 게 아니라 가위를 이용해서 최대한 기장을 짧게 커트를 합니다. 이렇게 커트를 한 후에 이거는 그냥 배제를 하시고, 첫 번째 커트를 하셨던 부분들은 배제를 하시고 연장선을 만드는 겁니다. 밑머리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고객님이 원하는 볼륨감을 연출해 줄 수 있는 기장을 먼저 선정을 합니다. 그 기장에 맞춰서 연결을 하는 거죠. 커트만을 하셨는데도 보시게 되면은 충분한 볼륨감이 형성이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펌을 이용해서 웨이브를 연출해 주신다면 충분한 볼륨감을 연출해 줄 수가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이제 필요한 부분에다가 웨이브를 연출을 할 겁니다. 하지만 웨이브를 전체적으로 전부 다 연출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top 부분에는 굳이 웨이브가 필요 없는 마무리 연출이기 때문에 그냥 흐름만 만들어 줄 거예요. top 부분에 흐르는 듯한 느낌을 연출을 해줄 겁니다.
이러한 느낌을 호일을 이용해서 디자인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호일을 이용해서 펌을 이용하신다면 보다 멋스러운 댄디 스타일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부분에 웨이브를 넣어주는 겁니다. 우리가 미용실에서 흔히 보는 로뜨루 디자인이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이용해서 고객님한테 파마를 해주신다면 보다 멋스러운 마무리를 연출해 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샴푸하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마무리 스타일을 알아보겠는데, 댄디펌 스타일을 멋있게 하려면 세 가지만 구비를 하면 돼요. 일단은 드라이, 그 다음에 이 모질에 맞는 헤어 왁스와 그 다음에 스프레이만 준비가 된다면 나도 멋있는 댄디펌 스타일을 연출해 줄 수가 있습니다. 마무리 스타일의 70, 80%가 드라이로 머리 말리면서 연출이 되거든요. 옆머리는 최대한 뜨지 않게 뒤쪽에서 머리를 말려줍니다. 자연스럽게 웨이브가 그냥 풀릴 수 있을 정도의 방향을 주면서 머리를 말려줍니다. 그런 다음에 고객님께서 거울로 보시고 꼭 내가 웨이브가 필요한 부분에 구김을 주면서 웨이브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윗머리 부분에 볼륨감이 필요하기 때문에 윗머리 부분에만 구겨서 웨이브를 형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옆머리 같은 경우에는 다운펌을 해놨기 때문에 살짝 열을 주셔서 손바닥으로 지그시 눌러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 스타일을 한 7, 80% 만들어 놓은 후에 고객님께서 쓰고 있는 왁스를 이용해서 손질을 해주시고 헤어 스프레이로 고정을 해주신다면 보다 멋스러운 마무리 스타일, 댄디 스타일을 연출해 줄 수가 있습니다. 왁스를 바를 때 포인트가 이런 식으로 뿌리 부분을 발라주셔서 볼륨감을 일단 세워 놓으세요. 그런 후에 고객님이 거울을 보시면서 꼭 필요한 부분만 볼륨감을 해주시고 필요 없는 부분들은 다운을 시켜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멋스러운 댄디 스타일을 얻을 수가 있죠. 짧은 부분은 손으로 살짝만 눌러주셔도 옆에서 봤을 때 충분한 볼륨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disconnection, 아까 two block cut을 한 이유입니다. 스프레이로 필요한 부분에만 연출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스프레이를 쓰시는 분들이 스프레이를 뿌리고 나서 바로 그냥 외출을 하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스프레이를 뿌린 후 드라이로 살짝 건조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 스타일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지금까지 이제 댄디 스타일을 하기 위해서 드라이와 왁스와 스프레이로 마무리를 연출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했듯이 댄디 마무리 스타일을 연출하시려면 세 가지만 이제 유념을 하셔서 고객님들께서 집에서도 충분히 멋진 마무리 스타일을 연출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헤어 디자이너 박현우였습니다.